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관산동에 나왔어요. 제가 이 멀리까지 왜 왔느냐면 여기 뒤로 보시면 다 여기가 타운하우스 그리고 다 주택단지예요.
우와.
너무 도로가 깨끗하고 괜찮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타운하우스에서 이런 도로 찾기 정말 힘든데 맨날 산길만 타고 왔는데 이렇게 깔끔한 아스팔트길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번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용인시 타운하우스도 너무 좋았는데 오늘의 보여드릴 현장은 특별하게 할인을 1억이나 들어가서 저희가 안 보여드릴 수가 없는 현장이고요. 오늘 보여드릴 집 말고도 다양한 구조가 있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하시다면 나오시면 되시고요. 이쪽 오른쪽에 있는 주택인데요. 여기 보면 주차 라인도 두 개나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 이쪽에도 추가로 손님 왔을 때 이쪽이나 앞쪽 도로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아무데나 주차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여기는 뭐 주차 공간은 넉넉하니까 주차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뒤로 산이 있어가지고 운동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지금 가을이라서 단풍도 너무 예쁘게 물든 거 예쁜 것 같아.
어, 옆에
그리고 동네가 너무 조용하다. 나 여기 와서 개 짖는 소리도 못 들었어. 개를 안 키우나 봐. <laughs> 자, 안으로 들어가실게요. 자, 가세요.
지금 판석만 밟고 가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 잔디가 너무 좋긴 한데 이거 잔디 관리를 힘들면 내가 이렇게 자갈로 바꿔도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을 잠깐 하고 있었어요.
응. 아,
<laughs> 집이 너무 환해가지고 이게 등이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헷갈려가지고 내가 지금 이렇게 했네.
등 나갔어요.
<laughs> 자, 전실 공간에 왔는데요. 여기 신발장 넉넉하게 키 큰 장 5개나 들어가 있어요.
오,
5개나 들어가 있고 밑에 띄움 시공 잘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중문, 삼연동 중문인데 이게 망입유리죠.
네네.
철사로 가늘게 하고 더 안전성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여기는 뭘로 써야 될까? 거실? 복도치곤 너무 넓은데? 자, 내부 거실에 왔습니다. 내부 거실에 왔는데요. 여기 아트월에서 아트월 거리 4300, 그리고 이쪽 소파 자리가 4200의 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아, 근데 햇빛도 지금 보니까 굉장히 잘 들어오는데 이 향이 무슨 향이죠?
아, 남향집이에요. 남향집이니까 이렇게 햇빛이 하루 종일 들어와서 따뜻하고, 그리고 이쪽에 뒤에 산도 있어서 시원하고, 남향집이 보통 더울 거라 생각하는데 여기 산 밑이라서 전혀 덥지도 않을 것 같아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창도 이쪽에 큰 창 말고도 이쪽 오른쪽에도 큰 채광창이 있고요. 팀장님 뒤에도 창이 하나 더 있어요.
네. 아,
막힘 없이 뚫려 있어서 거실이 답답하지 않는 공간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뒤에 보시면 메인 화장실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에 왔고요. 뭐 샤워 공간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세면대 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층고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다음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팀장님 여기 보시면 거실하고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저 따라오시면 이쪽 뭐 주방 공간이 보여주기 싫은 분들은 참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근데 집이 넓기 때문에 이것도 가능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이쪽에 식탁 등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밑에 식탁을 두셔도 괜찮고요.
네네.
이쪽 오른쪽에는 전자레인지나 밥솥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뒤에 수전 큰 사이즈로 넣어드렸고 오른쪽에 3구 하이라이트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가스 배관이 있네요.
네,
그러면은, 가스렌지가 좋으신 분은 하이라이트 빼버리고, 가스렌지를 넣어도 될 것 같네요.
네네. 그렇죠. 여기 다 도시가스가 들어오기 때문에 나는 화력이 싫다, 가스로 바꾸고 싶다, 이거 바로 연결하시기만 하면 되세요.
네네. 아, 네.
네네. 그리고 이쪽 왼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양문형 냉장고 2대 가능하고 요즘 유행하는 3단 3문 도어도 가능하다는 점. 위에 수납공까지 넉넉하게 넣어드렸습니다. 뒤로 베란다 공간 보여드릴게요. 이 베란다 공간이 길이도 길지만 옆에 폭이 넓어요. 이거.
오, 그러네요.
그래서 이쪽에 워시타워 놓고도 이쪽에 팬트리 이렇게 충분히 짜셔도 넉넉하고, 저 같으면 이쪽 한쪽에 보조 주방을 설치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러게요. 여기 보조 주방에 들어와도 공간은 충분하네요.
여기 뒤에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저 같으면 저기 메인 주방에 가스를 놓고 이쪽에 인덕션으로 전기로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공간이 넉넉하잖아요.
아, 그러게요.
여기 환기창도 있으니까 요리하기에도 괜찮고, 저라면 그렇게 활용할 것 같아요.
공간이 굉장히 넓어 좋네요. 음, 네.
자, 다음으로 가실게요. 자, 첫 번째 작은 방이 왔어요. 여기 사이즈가 3200에 3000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기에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네.
서브룸으로는 충분한 것 같고요.
그럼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뒤에 창도 크게 빠져 있는데요. 남향이라서 햇빛도 하루 종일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좋네요. 네.
다음으로 가실게요.
네.
자, 안방에 왔어요. 안방 사이즈 굉장히 제가 보기에도 넓어 보이는데요. 역시나 이쪽 길이 4800 나오고요. 이쪽 가로폭이 3100의 사이즈를 보고 있어서 넉넉한 공간인 것 같아요.
우와, 안방이 굉장히 넓은데 지금 문제가 여기가 침대를 저렇게 놓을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은 옷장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저희 드레스룸을 따로 써야 되나?
옷장이 드레스룸이 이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드레스룸이랑 욕실이 있기 때문에 침대를 이쪽으로 놨던 거고요.
아, 네네.
짜자잔.
오,
지금 옷은 뭐 DP는 안 되어 있지만 이 시스템장을 보면 넉넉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네.
이쪽으로 뭐 부부 옷을 수납하기에 충분한 공간으로 보이고 있어요.
아, 그러네요.
네네. 자, 다음으로 욕실 보여드릴까요?
네네.
자, 부부 욕실에 왔습니다. 부부 욕실은 아까 메인 욕실에 비해서는 사이즈가 조금 아담하지만 뭐 도기 제품 잘 들어가 있고요.
네.
수납장 큰 걸로 넣어주셨어요. 뭐 여기도 샤워기는 있기 때문에 간이 샤워는 가능하다는 점.
아, 아.
네네. 나가실게요.
안방에 에어컨은 없나요?
에어컨 있죠. 에어컨 없는 안방이 요즘 어디 있습니까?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아, 그러네요.
네. 그리고 안방에 창이 큰 창으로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채광에도 너무 좋고 이쪽 왼쪽으로는 사이드 창까지 넣어주셔가지고 햇빛이 이쪽으로도 잘 들어올 수 있게 해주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쪽이 남쪽이니까 이쪽이 동쪽이겠네요.
네.
그러면은 오전에 이쪽에서 해가 뜨고 하루 종일 저쪽 창으로 햇빛이 들어오고.
그럼요. 네. 그러니까 하루 종일 들어오죠?
와, 너무 좋다.
자, 이쪽에 보시면 계단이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네네.
계단 밑에 공간이 또 있어요. 자, 이쪽 보시면 계단 밑에 공간이 되게 넉넉하거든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그래서 공간이 넉넉해서 창고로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안 쓰는 계절짐들 여기다 넣어놓으면 되겠네.
뭐 애들 뭐 숨은 방, 뭐 숨은 찾기 뭐 이런 거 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애들 뭐 이렇게 비밀의 방 이런 거 너무 좋지 않을까요? 자, 2층으로 가볼게요.
아, 네.
다른 현장보다 이 올라가는 이 창이 크다.
됐어.
딴 데는 보통 요만하지 않아요?
와, 그러게요. 여기 계단 안에 채광창이 있어가지고, 물론 이 채광창 쪽은 북향이긴 한데, 눈으로 보이는 시야가 너무 좋다.
응, 응. 그쵸.
네.
트이니까. 그리고 딴 데보다 폭을 넓게 빼주셔가지고 시야가 더 좋은 것 같아.
네. 그러게요.
짠! 자, 2층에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우와! <laughs> 여기 무슨 찜질방인가요?
아니, 여기 2층이 반전 매력 아니에요?
음.
1층과는 전혀 다른 느낌. 꼭 다른 집에 온 것 같아요.
이거 무슨 펜션 온 기분인데요?
저도 그 느낌 받았고요. 이게 다 편백나무예요. 그래서 딱 2층 올라오자마자 이 편백나무의 향이 은은하게 올라오잖아요.
와, 여기 진짜 좋다. 우리 부모님 오시면 정말 좋아하시겠다.
나도 그 생각했어.
어,
내가 부모님을 모시고 산다면 여기는 딱 우리 부모님 세대가 좋아할 만한 공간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아토피 있는 아이들 있는 가정에서도 이런 편백나무 숲 이런 공간 너무 좋다고 하잖아요. 그런 가정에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팀장님, 여기 층고 보세요. 엄청나게 높죠?
와, 실장님. 실장님 키보다 한 두 배는 더 올라가는 거야. 두 배가 뭐야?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제가 조금 전에 실측을 해봤거든요.
네.
4m 300 나와요.
<gasps> 와,
엄청 제가 재기 전에는 한 3m는 나오겠다 이 생각했는데 조금 전에 제가 보니까 4300으로 굉장히 층고가 높아요.
네. 와, 층고가 높으니까 집이 되게 시원해 보여요. 근데 한 가지 조금 제가 눈으로 봤을 때는 소파를 어디다 놔야 되죠?
여기 2층에는 딱히 거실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그렇고 공용 공간이 이쪽에 보시면 왼쪽에 있어요.
네. 어,
소파를 놓기에는 요즘에는 2인용 미니 소파도 있긴 한데 굳이 그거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안마의자나 아니면 우리 아이들이 있으면 요즘 미끄럼틀 있잖아요. 그런 거 자그마한 그런 것들을 수납해서 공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화분 같은 거 놔도 너무 좋고요.
아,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틀리겠네요.
운동기구 놔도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아, 그러게요. 여기 어차피 우리 집이니까 층간소음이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오, 그러네. 이거
그러니까 활용하기 나름이야. 아니면 나는 여기에다 책상을 놔서 저기 바깥에 사이드 창으로 숲을 보면서 공부할 수도 있고, 딱 독서실처럼 양옆이 막혀 있잖아요.
너무 말이 많다. <laughs> 그만.
자, 그러면 2층 내부 하나하나 살펴보실게요. 자, 2층에 있는 메인방으로 왔는데요. 안방에 1층에 있었던 안방 사이즈와 거의 동일해요. 이쪽 왼쪽으로 4800, 오른쪽으로 3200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방 정말 넉넉하기 때문에 제가 부모님 세대를 모시고 산다, 부모님 두 분이 사용하시기에도 좋고 우리 아이들이 넉넉하기에도 쓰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침대, 책상, 그리고 옷장이 필요 없어요. 여기 또 붙박이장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붙박이장은 제가 좀 이따 설명해드리고요.
네.
여기 1층과 동일하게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창도 1층 안방과 동일하게 메인 창, 큰 창으로 넣어드렸고 사이드 창까지 잘 넣어드렸어요. 한번 모여주시고, 자, 이제 드레스룸 보여드릴게요.
야, 여기도 드레스룸이 있어가지고 좋다.
근데 1층에 있는 드레스룸보다는 다소 작지만 이 정도 공간 넉넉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아, 충분하죠. 이 정도면.
그럼요. 요즘에 드레스룸 없는 현장도 정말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럼 다음에 2층에 욕실 보여드릴게요. 2층에 있는 욕실에 왔습니다. 2층의 욕실, 메인 욕실답게 넉넉한 사이즈 보여주고 있고요. 샤워기, 변기, 세면대에 그리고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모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샤워하기에 정말 넉넉한 것 같아요. 다음 보실게요. 2층에 있는 작은 방이 왔는데요. 여기 작은 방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사이즈 좋아요.
와, 여기 안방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작은 방 같지가 않다니까 말이 울릴 정도로 정말 큰데요.
어, 네.
3800에 3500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어요.
와, 넓다.
네네. 이 정도면 제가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침대 당연히 들어오고 책상 당연히 들어오고 옷장 당연히 들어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방을 꾸며서 사용하기에 넉넉한 것 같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들어가 있어요. 여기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다는 점. 그리고 다음으로 주방 보여드릴게요. 2층에 있는 주방에 왔어요. 여기는 일자형 주방 형태로 하부장, 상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이쪽에 2구 인덕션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라면이나 이런 거 끓여 드시기에도 너무 좋고, 간단한 요리 하더라도 환기는 돼야 되겠죠? 환기창 넣어드렸어요.
그쵸. 아, 여기는 근데 크지 않은 주방이다 보니까 메인 요리는 1층에서 하시고, 이제 서브로 하실 때는 이 2층에서 하시면 되겠네요.
그럼요. 네. 그렇죠. 간단한 요리는 요즘 식구들 다 모여서 식사하는 경우가 별로 없잖아요.
음, 그죠.
하루에 한 끼 정도 모여서 식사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침이나 점심 같은 경우 나 혼자 먹어야 될 때는 굳이 1층 주방까지 안 내려오고 여기서 간단히 조리해 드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음,
이쪽 오른쪽으로 보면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와우.
아까 1층에 마당까지 있었는데 테라스까지 있어요.
네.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나가볼게요. 자, 테라스에 왔는데요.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제가 솔직히 조금 쌀쌀했는데 여기 햇빛이 이렇게 바로 남향집이라서 이렇게 들어오니까 여기 오니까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저도 지금 패딩을 입고 있는데 지금 빨리 벗고 싶어요. 너무 더워요.
저는 그 정도는 아니고 딱 좋은 온도.
아,
너무 햇살이 이렇게 바로, 그리고 뒤에 보면 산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프라이빗하게 나만의 테라스 공간인 것 같고요. 이렇게 DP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야외 테이블을 놓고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어때요?
저는, 와, 여기 저만의 사색의 공간? <laughs> 예, 뭔가 생각하는 공간?
그쵸. 커피 마시고 책 읽기에도 좋고.
예, 그리고 예, 물소리도 너무 좋고, 뒤에 이제 자연이 있으니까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여름이나 봄 되면 엄청 푸를 것 같아요.
그렇죠. 여름이면 이제 나무가 푸릇푸릇 예쁠 것 같아요.
음.
자, 오늘의 현장, 요즘 타운하우스하고 주택단지 문의가 조금 많이 늘어서 저희가 고양시 덕양구 관산동에 있는 타운하우스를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어요?
저는 여기가 시내권하고도 멀지가 않아서 좋고요.
네, 맞아요.
두,
여기가 차량 5분이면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시내권까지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일반적인 타운하우스나 단독주택처럼 산길을 꼬불꼬불 올라가지 않아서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맞아. 타운하우스는 어쩔 수 없게 조금 약간 뒤쪽에 짓다 보니까 약간 언덕길인 곳이 많은데 여기는 큰 도로에서 바로 올라오기 때문에 진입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의 현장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대표번호 전화 주시고요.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저희 둥근집과 계약하시면 저희만의 특별한 혜택 주어지고 있으니까 저희 집으로 오세요. 그리고 1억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서 오셔야 되세요. 감사합니다. 둥근집이었습니다.